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7가지 식품을 소개한다. 황반변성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시각적 질병 중 하나이다. 성인의 경우 특히 더 그렇다. 황반변성은 황반이 악화될 때 발생하는 망막 질환이다. 이 망막은 눈 뒤에 있는 누르스름한 색깔의 막이다. 황반변성이 생기면 중심시력 선명도에 문제가 생긴다. 수백 가지의 것들을 보기 위해 필요한 시각적인 능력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이 질병이 생긴 사람들은 멀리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인식하거나 읽기, 집중하기에 어려움을 겪는다. 점점 병이 더 심해진다는 게 이 질병의 가장 큰 문제이다. 많은 경우 실명이 될 수도 있다. 따라서 이런 질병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게 좋다. 건강한 습관으로 시각 건강을 돌보고 이 질병이 생기게 하는 습관은 미리 고쳐야 한다. 이 글에서는 눈에 유익한 영양분이 함유된 7가지 식품을 소개한다. 이제 오늘부터 잘 챙겨 먹자. 1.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되는 달걀. 매일 달걀을 챙겨 먹는 것은 좋은 습관이다. 꾸준히 매일 챙겨 먹으면 최상의 상태로 눈을 유지할 수 있다. 이 식품은 질 좋은 아미노산의 원천으로 잘 알려져 있다. 중요한 영양분인 루틴과 제아잔틴도 함유되어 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노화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성분이다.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노른자도 같이 먹는 게 좋다. 노른자에 유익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한편 지방량도 많기 때문에 적당량 먹어야 한다. 2. 호박씨. 호박씨에는 아연과 필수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시각 관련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성분들이다. 호박씨는 여러 가지 레시피에 활용할 수 있다. 황반변성 및 조기 노화가 생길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 과일 스무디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다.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매일 먹어도 살이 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3. 기름진 생선. 기름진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항산화 성분도 함유되어 있다. 이 성분이 소화되면 염증과 조기 세포 노화를 감소시킨다. 이 영양분은 과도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준다. 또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높인다. 전반적인 눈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으로 먹어야 한다. 시력 관련 질병 가족력이 있는 경우 특히 더 잘 챙겨 먹어야 한다. 일주일에 최소한 2, 3회는 챙겨 먹어야 한다. 4. 해산물. 해산물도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되는 식품 중 하나이다.
해산 물에는 아연이 함유되어 있다. 아연은 눈을 감싸고 있는 점막을 보호하는 미네랄 중 하나이다. 아미노산과 필수 지방산도 함유되어 있다. 이런 성분은 세포 재생에 기여하는 영양분이다. 샐러드나 에피타이저 요리에 넣는다. 5. 녹차. 녹차는 가장 인기 있는 건강 음료 중 하나이다. 다이어트에 도움되고 콜레스테롤도 조절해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좋은 이유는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 소화 독소로 인한 손상을 억제해주는 분자이다. 세포 재생을 자극한다. 또 염증과 정을 균형 맞게 해주고 황반변성 같은 질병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을 감소시켜준다. 일주 1회 최소한 3번 녹차를 마신다. 6. 토마토. 토마토는 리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된 채소이다. 리코펜은 퇴행성 질병을 예방하는 항산화 성분이다. 베타카로틴, 미네랄과 함께 활성산소와 태양 방사선으로부터 보호막을 만든다. 꾸준히 먹으면 눈을 보호할 수 있다. 노년기 시각장애가 생길 수 있는 위험을 감소시킨다. 생토마토를 샐러드, 나 스무디로 먹는다. 일주일에 최소한 3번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아침 식사로 마신다. 7. 시금치. 시금치나 다른 녹색 채소에는 엽산, 비타민 A, 아연 같은 영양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런 영양분은 눈 관련 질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분이다. 이런 영양분은 황반변성이 진행되는 속도를 느리게 만들어준다. 또 산화 스트레스에 대한 보호막을 만들어준다. 또 이런 영양분은 염증과 이와 관련된 질병을 조절하는 데도 완벽하다. 시금치를 챙겨 먹자. 스무디나 샐러드, 스프로 만들어 먹을 수 있다. 이 글에서 소개한 식품을 평소에 잘 챙겨 먹고 있는지? 그렇지 않다면 이제부터라도 꼭 챙겨 먹자. 눈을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건강에도 좋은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들이다.